알아? 약과? 약과 알아요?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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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만한 게 이런, 이런, 이런 재질에 들어있어요. 피엑스에서 팔아요. 내가 이등병 때 막 맞고 있으니까. 어? 그러니까 그 이재순, 이재순 상병. 아, 내가 늦, 늦게 갔다 했잖아. 이 년 늦게 갔잖아. 그 양반은 대대장이랑 동갑이었어. 진짜 늦게 갔거든. 사법고시 그 몇 번 보다가 실패해가지고 그 온 거거든. 애들이 이렇게 아이, 아이, 막 할아버지야 진짜. 아이, 막 이래. 근데 승재야 일로 와봐 이러는 거야. 가지고 이병 주면서 막 쫓아왔어요. 나한테는 소리 안 내도 돼 이러더니 약과를 이렇게 하나 딱 꺼내더니 배고프지? 이러면서 딱 주는데 아, 이걸 먹긴 먹어야 되는데 어디서 먹을까 고민하다가 화장실밖에 없잖아. 아, 무조건 화장실에서 먹어요. 이등병들은. 화장실에 가가지고 앉아있는데 그 사람들 옆 칸에 누가 있을 수도 있고 또 내 선임들이 움직일 수 있잖아. 아주 이 소리가 나. 아니 이거를 건빵주머니라고 옆에 있는 거였어. 이거를 참 진짜 일 초에 일 밀리미터씩 움직여요. 천천히. 그래서 이걸 뜯는데 이거 하나씩 뜯었거든요. 지금 얘가 아까 수업하고 있는데 이걸 딱 이러는 거야. 이거 난 딱 걸린 거지 지금. 어? 그래가지고 내가 지금 자, 이 소리 안 나게 해야 돼. 너 군대 가면 크, 너 육사 간다며. 육사에서 화장실에서 그렇게 먹으면 큰일 나네. 큰일 나. 어? 트윅스 팔지도 않겠지만. 트윅스 진짜 맛있죠. 그 안에 과자가 들어있지. 어? 기억나. 한 십오 년 전에 먹었던 그 맛. 부속 소리 내지 말라니까. 그래서 분모를 영으로 만든 x값 제외하고 무조건 다.